구독은, 구독은 아래 빨간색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은 구독 버튼을 누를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핑구의 날자입니다. 오늘은 넷기어의 와이파이 증폭기 EAX 이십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선 공유기는 다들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일반 가정에 보면은 인터넷을 지원하는 가전제품들이 많아졌죠. 뭐 에어컨, 그 다음에 스타일러, 청소기, 식기세척기, 뭐 이런 것들, 냉장고, 그 다음에 전기건조기, 대부분 아마 이제 인터넷을 지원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연동해서 활용을 하고 계시죠. 동시에 뭐 다 쓰지는 않지만 어쨌든 인터넷 환경이 예전보다는 많이 쓸 수 있는, 많이 쓰게 되는 그런 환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파이 식스가 되는 스마트폰도 요즘에는 기본으로 지원해서 나오긴 하잖아요. 그래서 와이파이 식스가 지원되는 와이파이 증폭기입니다. 물론 뭐 공유기를 한 대 더 설치해도 되지만 이 기종 간의 음, 공유기라 하더라도 동일한 에스에스아이디를 지원하면서 인터넷을 속도를 확장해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넷기어의 와이파이 증폭기 EAX 이십입니다. 구성품은 뭐 일반 공유기하고 특별히 다를 건 없어요. 음, EAX 이십 본체하고 전원 케이블, 그리고 간단한 사용설명서가 있습니다. 음, 인터넷 케이블을 추가로 필요하신 분들은 확장기에 연결해서 쓰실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필요에 따라 쓰시면 되지만, 기본적으로 전기만 꽂으면 무선 와이파이 공유기로 사용할 수 있는, 어, 속도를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확장기이기 때문에 케이블은 별도로 없습니다. 와이파이 증폭기 이에이엑스를 보면 전면에 이제 가로로 눕혀서 어, 사용하는 게 아니라 세로로 거치해서 쓰는데, 전면에는 상태를 알리는 엘이디가 있고 뒤에는 이제 기가 이더넷 케이블을 꽂아서 어, 쓸 수 있는 더블유피에스 버튼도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양쪽 사이드는 통풍구가 있으면서 그냥 어, 넷기어라고 로고가 들어가 있는 정도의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물론 위에서도 보면은 이제 통풍구가 또 있어서 열을 빨리 해소시켜 줘야 뭐 가전제품이든 뭐 피씨나 이런 공유기도 오래 사용할 수가 있는 거겠죠. 어, 밑에 부분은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음, 고무 패킹이 없고 그냥, 어, 기본적인 어떤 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징이라고 하면 단일 에스에스아이디를 제공해서 이동 중에도 인터넷이 끊기지 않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음, 와이파이 파이브하고 달리 다양한 디바이스를 동시에 다채널로 쓸 수 있는 그런, 어, 증폭기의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어, multi user, multi in, multi out, MU-MIMO 기능도, 어, 증폭기임에도 불구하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beamforming plus는 연결되어 있는 디바이스에 집중적으로 무선 신호를 보내줘서 좀 더 쾌적한 인터넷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것이 가능한 것은, 어, 내부 스펙이 좋기 때문이죠. 어, 그래서 같은 공유기라도 다 틀리다는 것을 이제 아시게 될 텐데요. 연결 방법은 뭐 나이트호크 앱을 통해서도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어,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던 공유기 뒤에 보면 더블유피에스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사용하시던 공유기에 더블유피에스 버튼을 삼 초 정도, 어, 그 정도만 눌러주고, 그 다음에 증폭기에도 더블유피에스 버튼이 있으니까 이렇게 꼭 눌러주면, 한 삼 초 정도 눌러주면 바로 연결이 돼서 증폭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작은 방에서는 이제 십팔, 십팔 메가비피에스 정도 속도가, 아, 나오는데, 증폭기를 달아서 사용하면 얼마나 속도가 나오는지 측정해 보면, 어, 약 팔십칠 메가비피에스가 나옵니다. 십칠 메가비피에스가 나오는, 나오지 않았는데 측정할 때는 유난히 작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거는 참조하시고요. 그렇게 해서, 어, 네트워크를 연결하면, 어, 확장기를 통해서, 어, 와이파이 신호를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고 느린 인터넷을 빠르게, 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양한 주변 기기들을 사용할 때도 안정적으로 끊김없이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와이파이 증폭기 이에이엑스 이십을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인터넷이 느린다고 생각하는 곳이 있으면 증폭기를 활용해서 속도를 높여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상 핑구야 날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